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예, 사월 육 일 일요일 예, 오전 열 시 십이 분, 한국은 두 시간 빨리 두 시 십이 분, 여기 라오스도 비엔티입니다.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이사장이고요. 어, 자비사 주지고요. 라오스 자비사 힐링센터 원장이에요. 저는 한의사라 여기서 아픈 사람들 무료로 치료해주고 있고요. 어, 또 맹인 고아원 두 군데, 팔다리 없는 지체부자유시설 병원 네 군데 돕고 있고요. 어, 한국의 산업인력공단 사천오백 틔워줬는데요. 한국어 시험을 봐야 돼요. 어, 그래서 그 하-, 여기 학원비가 백오십 불 이십일만 원인데요. 연나라 봉급이 백 불이에요. 그래서 학원을 다닐 수가 없어 무료 가르쳐주고 있고요. 어, 우리 라이스, 어, 사람들이 라이스하고 저하고 어디서 만났는가 안 궁금한가 봐요. 저 시장에서 한참 빵을 나눠주고 있는데 우리 라이스가요, 안녕하세요 그랬어요. 그래서 제가 오, 한국말 어떻게 했더니 한국 갔다 왔어요. 라이스가 한국에 삼 개월 갔다 왔는데요. 여러분들 무안 알죠? 무안. 무안 양파밭에서요. 얼마나 일을 했는가요? 여기가 뼈가 톡 튀어나왔어요. 봐봐요. 지금 이 뼈가 어, 지금 가운데 푹 들어갔죠? 십 일 뜸 떠서 그래요. 그러니까 이 라이스가, 라이스가 이 팔을, 라이스 뒤로 이렇게 해봐요. 뒤로요. 예, 라이스가 원래 우리 집에 올 때요, 이 팔 못 들었어요. 줘보세요. 예, 생각해보세요. 여러분 잠깐 보세요. 이 뼈가요, 뼈가 녹아서 들어갔다고요. 진짜 여러분들 놀랬죠? 자, 이쪽은 하나도 없어졌고요. 이쪽 없어졌는데요. 라이스가 왜 이렇게 그렇게 일을 했냐면요. 어, 한국에 있잖아요. 예, 한 달에 여기는, 어, 백 불이에요. 십오만 원 봉급인데요. 라이스가 한국에 가니까 삼백만 원을 준 거예요. 스무 배요. 그러니까 라이스가요, 죽기 살기로 일해갖고, 아니, 이 뼈가, 라이스 놓으세요, 놓으세요. 여기, 여기요, 여기요. 뼈가 이 정도로 튀어나오게 이러는 사람이 어, 어디 있어요? 라이스가요, 한국 가서 얼마나 질렸는가. 그 이제 한국에서 손님이 와갖고 라이스 차를 좀 썼어요. 근데 이 사람이 어, 라이스가 우리 집에 오자마자 또 오래요. 이게 라이스가 뭐라고 이제 라이스 말해봐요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<laughs> 해봐요. 라이스 왔다 갔다 해봐요.
갔다 왔다.
아, 갔다 왔다. 아, 제가 배꼽 잡고 웃었죠. 왜 그러냐면 라오스 사람들이 한국 발음 잘 못해요. 근데 라이스 뭐라, 갔다 왔다요? 갔다 왔다?
갔다 왔다.
어, 한국에서 이 말 배웠는데 아마 라오스 사람 중에서 우리 라이스밖에 이 말 할지 모를걸요? 예, 그래서 너무 감동받았고요. 저희는 이제 그 이렇게 한국에서 쑥을 갖다가요, 우리 이런 아줌마가 이걸 기계로 하루에 열 판씩 찍어요. 그래서 이게 쑥이 오십 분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 도자기는요, 어, 이천에서 구, 세 번 구운 도자기고요. 밑에 소나무에 안 뜨거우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한 번에 이렇게 써줘요. 몸이 아픈 분은요. 예, 지금, 어, 이 쑥은요, 아토피하고요, 그 피부염이 엄청 좋아요. 어, 제가 한번 보여줄게요. 쑥 연기는요, 눈에 좋아요. 피부예요. 제가 지금요, 어, 예순세 살인데 제 손 보세요. 어, 제가 예순세 살, 여자분들이 제 손 많이 피부 좋다고 그래요. 어, 이제 저는 지금 한국에 가려고 짐을 다 쌌어요. 예, 내일부터 한국에서 근무하고요. 지금 이제 이 책이 열한 번째 쓴 책인데 한국이 다 떨어졌어요. 구천 권을 찍었는데. 예, 그래서 별수 없이 지금 이 무거운 걸 한국에 다시 갖고 가요. 이건 라오스, 어, 아프리카 우간다 애기인데요. 이 가운데 애기가 뭘 잘 먹어서 배 나온 거 아니에요. 풀 먹고 풀도 골라서 나온 거예요. 그 얘네들 옷이 이거 한 벌밖에 없어요. 신발도. 아빠가, 엄마 아빠가 에이즈로 돌아가셨어요. 예. 어, 저는 전북 익산 출생이고요. 이리고등학교 이십사 회, 전북대학교 영문학과 팔십일 학번, 일본, 중국 십삼 년, 동국대 한의대, 그 다음에 미국에서 구 년 현대학 공부했어요. 예, 저희 재단은요, 이런 일을 해요. 예, 예, 이런 일을 하고요. 예, 저희 꿈은 이거예요. 이 책이 엄청 무거운데, 어, 제가 다시 이 책을 메고 갈 일이에요. 왜냐면 지금 부산에 저를 엄청 많이 길라, 기다리고 있어요, 사람들이요. 그래서 이 책을 꼭 갖고 가야 돼요. 왜냐면 이 책에는요, 어, 저를 만나서 다 잘 된 사람만 여기다 썼어요. 아, 그래서 이 책을 다시 갖고 가야 하는데 어떡해요? 책을 다시 구천 권 찍으려면 일주일이 걸리는데, 어, 그래서 억지로 지금 갖고 가고 있어요, 이 책을요. 어, 하여튼 저는 내일부터 부산 서면에서 근무하니까요. 어, 무슨 일 있으면 저한테 연락 오세요. 그러면 제가 다 도와드릴게요. 그 쑥뜸을 배우고 싶다고, 어, 전화가 왔던데, 예, 가르쳐 드릴게요. 저는 이제 중국에서 십삼 년 이 쑥뜸 성명학 공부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서는요, 어, 구 년간 현대학 공부했어요. 원래 그 양방 의사들이 한방을 모르잖아요. 예, 그리고 한방, 어, 한의사들이 양방을 모르고요. 어, 저는 양한방 다 공부했어요. 이십이 년 동안요. 그리고 무려, 예, 쑥뜸만, 어, 삼십사 년 떴어요. 어, 저는 미국에 왜 구 년 동안 있었냐면요, 난소암 말기를 한 달 만에 완쾌했더니 사람들이 미국 그 엘에이 동포들이 못 갖게 붙잡아 가지고요, 그냥 잡혀있던 게 미국에 구 년 있었어요. 예, 중국에는 이제 서른 살에 갔다가 마흔세 살에 왔고요. 예, 출가는 제가 마흔 살에 했고요. 예, 어, 일이고등학교 이십사 위고요. 어, 전북대학교 영문학과 팔십일 학번이에요. 하여튼 뭐 저는 결혼 안 해서 밥을 혼자 먹으니까요. 어, 오세요. 근데 반드시 한 삼 일 전에 연락하셔야 돼요. 제가 스케줄이 바쁘니까요. 왜냐면 저는 예, 빨리 갔다 다시 오야 돼요. 여기 그 애기들이 한국 빵하고 우유하고 먹다가 안 주면 어떻게 되겠어요. 어, 지금 그래서 갔다가 빨리 와야 돼요. 그러니까, 어, 여러분들 볼 일 있으면요, 그 라오스에서 유월 달에 쑥뜸 뜨기로 예약은 분요 떠드릴게요. 예, 지금 제 계획은요, 어, 부산하고 라오스, 부산에서 다행히 비행기가 일주일에 두 대 다녀요. 그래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왔다 갔다. <laughs> 왔다 갔다 라오스 웃어요. <laughs> 예, 그러니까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. 무슨 일이 안 되면, 어, 태어난 시가 나쁘고 이름이 안 좋고 또 낙태유산, 조상의 혼 때문에 그러니까요. 제가 이름을 예를 들게요. 법정스님이 박재철이에요. 있을제 암을 일으킨 한자인데요. 법정스님 담배 한 대도 안 피셨는데 폐암으로 돌아가셨어요. 입적이요. 그 다음에 이재용 삼성 있을제, 어, 이혼하고 감옥 삼 년 이상 갔다 저 윤석열 왜 무너진지 아세요? 주석서. 또 있죠. 황우석 박사. 주석성은요 한 방에 무너지는 이름이에요. 살기 있는 한자. 그러니까 살기 있는 한자가 백십팔 자가 있어요. 이 한자만 머릿속에 넣으면요 도사가 돼버리는 거예요. 백십팔 자. 그러니까 백십팔 자를 맨날 외우려면 힘들어요. 제 옆에서 한 일주일만 있으면 머리에 자동으로 입력이 돼요. 예, 그러니까 그 쑥뜸 배울 분이나 이름 성명학 배우실 분요, 어, 서면 오세요. 뭐 저는 장사가 아니고 스님이기 때문에 아무 부담이 갖지 말고, 어, 쑥뜸은 바로 뜰 수가 없어요. 그냥 부산에요. 서면에 이제 자리를 구했는데 보세요. 연기가요. 연기가 이렇게 많이 나요. 두 개 떴는데 우리는 한 번에 막 보통 열두 개, 열네 개씩 뜨기 때문에요. 지금 서면에서 우리 강소희 보살님께서 구하고 있는데요. 아, 뭐 부처님이 항상 집은 뭐 바로바로 줬으니까 하여튼 아무로 억울하게 죽지 마세요. 이 쑥뜸으로 백 퍼센트 나서 하며, 예, 명심하세요. 예, 그 다음에 통증 백 퍼센트 잡아요. 뭐 생리통, 불면증, 요실금, 자궁경 삼 일이면 없어져요. 예, 그리고 그 쑥뜸을 뜨면요, 어, 바지가 내려가고요, 허리가 그 한 뼘 들어가요. 근데 제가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삭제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만약에 원하시면 제가 자료를 보내드릴게요. 자, 부산에 많이 놀러오세요. 라이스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 네, 라이스 고마워요.